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송가 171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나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한날의 생명을 또 연장해 주셨습니다. 오늘 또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깃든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우리 주님 돕는 손이 함께 하셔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의 축복의 통으로 쓰임 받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비하신 주님, 험한 죄악된 세상을 살아갑니다. 오늘도 성령의 도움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권능을 더하시고 은혜와 은사를 더해 주셔서 거룩한 주의 백성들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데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으로 성화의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삶의 여정 가운데 크고 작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사랑의 주님, 가정생활 범사 자녀, 교회 사역에 복을 부어주셔서 형통케 이끌어 주시옵소서. 새벽에 주의 종이 강단에 섰습니다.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귀한 사명 감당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2장 18절부터 27절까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 아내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성령 충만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부활 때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기독교는 죽은 종교가 아니라 부활의 종교요, 생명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부활의 은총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부활 때에는 어떤 모습일까요? 본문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하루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논쟁을 벌였습니다. 19절 보십시다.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 형이 자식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느니라. 바로 이 사두개인들이 신명기 25장 5절로 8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과 논쟁을 벌였습니다. 신명기 25장 5절 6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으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이 신명기 25장 5절 6절 말씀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마가복음 12장 19절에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바로 이 말씀을 가지고 논쟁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7형제가 있는데 모두 아들이 없어 7형제의 부인이 되었습니다. 그분 부활 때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부활 때 되어질 것을 마가복음 12장 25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2장 25절 보실까요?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육신의 세계에서 내 아내, 내 남편, 내 아들, 내 딸, 이렇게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부활 때는 우리가 우리의 부활의 몸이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고 마치 천사와 같은 존재다. 천사는 몸이 없지요. 천사는 뭘 먹지 않지요. 여러분, 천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영적인 존재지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다. 부활차라고 하죠. 나와 여러분이 장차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썩지 아니할 몸으로 부활할 때에 부활의 몸으로 시집가고 부활의 몸으로 장가가고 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몸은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다. 신령한 썩지 아니할 몸의 부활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5장에 자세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2절, 43절, 44절 보십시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리 몸은 흙으로 왔기 때문에 연로하고 결국 우리가 운명하면 2, 3일 되면 몸이 부패해버리지요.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몸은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3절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부활의 몸은 영적인 몸이에요. 썩지 아니할 몸이에요. 신령한 몸이에요. 영광스러운 몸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을 부활의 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 53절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덤에 있는 교인들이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썩지 아니할 신령한 영광스러운 몸의 부활이 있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또한 고린도전서 15장 53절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게 말씀입니다.
예수 속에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하여 믿는 자는 영원한 부활 생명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신령한 부활체로 변화될 것을 우리는 이제 사모하면서 믿음의 여정을 잘 달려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 중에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그렇습니다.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육의 몸이 영의 몸으로 부활한다는 사실. 부활 때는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고, 부활 때는 우리 부활의 몸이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이 변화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서 예수 생명 받아들여 부활 생명 받아들여 이런 축복의 자리에 나아가게 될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또 믿음의 여정을 잘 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생명의 떡으로 삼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건 사고 속에서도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하나님의 날개 품으로 우리 생활 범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 속에 부활 생명 잃어버리지 않도록, 예수 배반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시인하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멋지게 사라져가는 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몸은 언젠가 썩어 흙으로 돌아가지만 거듭난 우리 영혼은 이제 주님 품에 안기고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의 부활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부활 때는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고 먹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하늘에 있는 신령한 천사와 같은 존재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한 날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